안녕하세요. 요가선생 기리입니다. 아침을 상쾌하게 열어주는 굿모닝 요가. 매트를 펴고 호흡을 한번 가다듬고 저와 함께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매트 위에 서서 발을 골반 넓이로 척추를 바로 세운 채 어깨를 한번 크게 회전해서 어깨 긴장을 낮춥니다. 양손 골반 옆으로 편안하게 떨어뜨리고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 위로 만세하듯 깍지 끼고 손바닥이 하늘 향하도록 길게 기지개 펴고 내쉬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골반은 왼쪽으로. 마시면서 제자리 손바닥 길게 하늘 쪽으로 밀어내고 내쉬며 몸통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골반은 오른쪽으로. 한 세트 더. 마시면서 손바닥 하늘 쪽으로 길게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복부를 살짝 끌어당겨 보세요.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며 돌아와서 손바닥 길게 기지개 펴듯 내쉬며 손을 풀어 천천히 바닥으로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인 채 손을 바닥 쪽으로 떨어뜨립니다. 자, 무릎을 굽혔다 폈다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가볍게 움직여서 햄스트링을 천천히 풀어보세요. 머리는 묵직하게 떨어뜨리고 가벼운 움직임과 함께 몸의 긴장을 풀어냅니다. 자, 멈추고 발을 가지런히 붙여볼게요. 엄지발 뒤꿈치 붙이고 손끝을 바닥에 터치한 채 불편하면 무릎을 살짝 굽혀도 좋습니다. 마시며 척추를 바로 펴고 시선 정면 바라봤다가 내쉬며 상체를 가볍게 다리 쪽으로 숙여줍니다. 두 세트 더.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면서 상체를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다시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가슴을 살짝 밀어보세요. 내쉬며 내려갑니다. 우타나아사나. 한 번 더 마시면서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서 무릎을 바닥에 내립니다. 오른손 바닥에 둔 채 왼손으로 원을 그려볼게요. 마시면서 왼팔 뒤로 멀리 뻗어 원을 그리듯 시선 손끝 하늘 쪽으로 회전했다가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두 번 더 마시며 뒤로 원을 그리듯 뻗어내고 내쉬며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면서 손끝 하늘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돌아와서 왼손 바닥. 자, 손을 바닥에 둔 채 마시면서 오른 무릎을 바닥에서 띄우고 발가락을 지지합니다. 내쉬면서 왼발 뒤로 보내 플랭크 포즈를 만들어 볼게요. 발끝부터 머리까지 사선을 만들어 아랫배를 단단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일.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도록 손바닥을 더 길게 밀어보세요. 이, 삼. 양무릎 바닥 내려서 마시는 호흡에 cow pose, 얼굴을 하늘 방향으로 천천히 들어주고 내쉬며 cat pose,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턱을 몸쪽으로 두 세트 더. 마시는 호흡에 어깨와 귀가 멀어지듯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꼬리뼈를 몸쪽으로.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얼굴을 멀리 뻗어내듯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마시며 허리 중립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가슴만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손 사이까지 턱 바닥. 마시면서 up dog 얼굴 하늘 발등 바닥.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거리를 맞추고 머리 묵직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일. 호흡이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도록 의식해 보세요. 이, 삼. 손 사이로 걸어가서 발을 가지런히 붙여보세요. 마시며 손끝 세워 head up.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두 세트 더 반복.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내려갑니다. 우타나아사나. 다시 마시면서 head up 척추를 길게 뻗어보세요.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다시 마시면서 head up 했다가 내쉬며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멀리 보내서 무릎을 바닥에 내립니다. 왼손은 바닥에 둔 채 오른손으로 원을 그려요. 마시면서 뒤로 뻗어 하늘로 올렸다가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두 번 더 마시면서 손끝이 하늘 쪽으로 내쉬며 돌아오고 다시 마시면서 손을 뒤로 뻗었다가 하늘 쪽으로 내쉬며 돌아옵니다. 손을 바닥에 둔 채 마시면서 왼무릎을 바닥에서 띄웁니다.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보내 플랭크 포즈. 허리를 단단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일, Two, three. 양무릎 바닥 내리고 캣카우 포즈 이어갑니다. 마시면서 얼굴을 하늘 방향, 허리는 오목하게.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등을 활짝 펴내듯. 두 세트 더 마시는 호흡. 내쉬면서 등을 말아 올립니다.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꼬리뼈는 뾰족하게 하늘 방향으로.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마시면서 허리 중립. 내쉬며 가슴을 손 사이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가능하면 턱을 바닥으로. 마시면서 up dog 발등 바닥 가슴을 끌어올려 얼굴 하늘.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갑니다. 발을 가지런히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두 세트 더 반복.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사나. 한 번 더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조금 더 깊게 끌어내렸다가 마시며 올라옵니다. 양손 머리 위로 길게 뻗어 합장, 시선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며 손을 허벅지 옆으로 떨어뜨립니다. 사마시티. 가볍게 호흡을 조절하고 방금 했던 동작들을 유지하는 호흡 없이 바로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비냐사를 이어가 볼게요. 마시면서 hands up, 시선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무릎 바닥, 오른손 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손 뒤로 뻗어 하늘로 뻗었다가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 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 무릎 살짝 띄어 골반은 바닥도로 조금 더 눌러댈게요. 내쉬며 왼발 뒤로 플랭크 포즈를 만들어줍니다. 허리 단단하게 양무릎 바닥 내리며 마시면서 cow pose, 시선 멀리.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마시며 허리 중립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가슴 손 사이 바닥, 엉덩이는 뾰족하게 하늘 방향입니다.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끌어올리듯 얼굴 멀리 들어주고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자세 정렬하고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One, 자세를 정렬하고 호흡도 조절합니다. Two, 쓰리. 손 사이로 걸어가서 발을 가지런히 마시며 손끝 세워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세웁니다. 양손 머리 위로 뻗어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제자리 돌아옵니다. 사마시티히. 반대편. 마시면서 hands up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내서 무릎 바닥, 왼손 바닥 짚고 마시면서 오른손 뒤로 뻗어 하늘 쪽으로 내쉬며 앞으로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며 왼무릎을 바닥에서 띄웁니다. 무릎은 곧게 골반은 낮추고 내쉬며 오른발 뒤로 보내서 plank pose, 몸을 단단하게 만들었다가 양무릎 바닥 내리며 마시면서 cow pose, 얼굴 하늘 방향으로 뻗어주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마시면서 허리 중립으로 돌아왔다가 내쉬며 가슴 손 사이 바닥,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어깨와 귀가 멀어져요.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정렬하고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호흡을 조절하세요. 원. 어깨는 활짝 펴내서 기지개 펴듯. 투, 쓰리. 손 사이로 걸어갑니다. 발을 가지런히 모아주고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일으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사마시티. 가볍게 호흡을 조절하고 마지막 한 세트 더 진행합니다. 마시면서 hands up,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head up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오른발 뒤로 멀리 보내서 무릎을 바닥으로 오른손 바닥에 둔 채 마시면서 왼손으로 원을 그리듯 하늘로 뻗었다가 내쉬며 돌아옵니다. 왼손 바닥. 마시며 오른 무릎을 펴내되 골반은 조금 더 바닥으로 낮추고 내쉬며 왼발 뒤로 보내서 plank pose, 발은 골반 넓이, 양무릎 바닥. 마시면서 cow pose, 등허리 오목하게 얼굴 하늘 방향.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턱을 몸쪽으로. 마시는 호흡에 허리 중립으로 돌아오고 내쉬며 가슴 손 사이 바닥. 마시면서 up dog 가슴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 머리 떨어뜨리고 호흡 세 번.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발을 가지런히 마시면서 head up, 척추를 길게 뻗어내세요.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가슴을 무릎 방향으로. 마시며 상체 일으켜 양손 머리로 합장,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며 사마시티. 반대편 마시면서 hands up, 호흡을 계속 이어가 보세요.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보내서 무릎 바닥, 왼손 바닥에 둔 채 마시면서 오른손으로 원을 그리듯 하늘로 뻗었다가 시선은 손끝 따라가세요. 내쉬며 돌아옵니다. 손바닥 짚고 마시면서 왼무릎 바닥에서 띄웁니다. 무릎을 곧게 펴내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plank pose, 손가락 활짝 펼쳐 몸을 단단하게 양무릎 바닥 마시면서 cow pose, 등허리 오목하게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 올립니다. 턱을 몸쪽으로 마시며 허리 중립, 내쉬며 가슴 손 사이 바닥, 손바닥에 체중을 모두 실어보세요. 마시면서 up dog 얼굴 하늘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리고 내쉬며 down dog 한 발 한 발 골반 넓이로 정렬합니다. 호흡 세 번. One, two, three. 손 사이로 걸어가서 발을 가지런히 마시면서 head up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서 양손 머리로 길게 뻗어 손끝 바라봤다가 내쉬며 사마시티. 자, 가볍게 호흡을 조절하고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지금 방금 했던 세트를 여러 번 더 반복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리에 천천히 누워보세요. 한 발 한 발 길게 뻗어내고 팔을 편안하게 뻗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목 어깨 긴장 풀어내고 두 눈을 감은 채 호흡을 천천히 가라앉혀 보세요. 음악이 끝날 때까지 충분한 휴식을 취합니다. 오늘도 요가 선생과 함께하는 건강한 하루, 나마스테.